예, 수고했습니다. 예, 이제 갈비. 예. 사장님 장갑 끼시고, 면장갑 꼭 끼시고, 뜨거우니까.
음,
어, 벌?
이거 그냥 애지간하면, 아니, 이렇게.
어, 끝까지 쭉 밀면 돼요. 직접 한번 해보세요. 어차피. 음. 가운데 쑥 밀고 가면 돼요. 그러니까 집게 같은 밑에 하단에 다 담아놓고,
여기서 닫아버렸지.
음.
그럼 숯이 안 없어요.
덜 타니까, 천천히 타니까.
여기만 이쪽으로 좀 나가는 것만 감안하면 좀 안 달아.
음. 어차피 위에 환풍기 이쪽으로, 이쪽으로 올 거니까.
그, 팥을
음, 일단 육즙이 살아있잖아요. 아까 뭐 부들부들하고 하니까.
그러니까 내가 그때 시켰다 먹어보라고 한 얘기가, 그래서 반찬 챙기기 전에 이게 있잖아요, 그게.
그 손님 할 때는 미리 초벌을 50%좀 해놔요.
그거 덮어놨지.
서너 개를 예약을 해놔. 그랬다가 나가면 또 빠집니다.
종류별로 이제 그 알기 때문에 어, 뭘 주문할지 몰라서.
그러니까, 음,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예약 받았을 때, 음, 한두 번 하시면, 음,
좀, 좀 더고?
네.
좀, 예. 갈비 굴 때도 불판 엄청 교환하고 그러잖아요.
네네.
그런데 이거가 그런 거 없으니까. 덜 하니까, 훨씬 나아. 손님들은 빨리빨리 먹지.
삼겹살 맛있어.
음, 부드럽고 정말 맛있네, 고기가.
그 갈비도 맛있어요.
예, 그래 갈비도 맛, 맛있고, 어, 기대가 되니까. 봐보세요.
그래서 같은데?
아, 한번 가운데만 한번 잘라보세요. 음, 음,
맛있는데, 가서 뭘 구워서 먹, 구워야 돼.
어, 예.
그래야.
와, 갈비 양도 엄청 큰데, 조그만
이게 얼마야, 이게?
지금, 지금 저울은 안 달았어요.
아니, 보통 이 정도.
그건 한 3인분 가까이 될걸요.
그렇, 그렇게.
갈비살이 크기 많아요.
네?
예.
뼈 없는 거라, 목견지라서, 네, 살만 있어요.
음, 살만 하는 거 포함된 거라. 어, 뼈 빼고 하는 거라서.
그래서 좀 싸게 팔아요.
음, 음,
왕갈비는 비싸요. 단가가 다르니까.
그렇죠. 순 살 만든 거라서 양이 더 많지. 뼈 있고 그런 양이니까.
왕갈비 하면 먹을 게 없거든요. 뼈 먹,
음, 맞아. 물. 그러니까 물을 꼭 보충하라는 소리 해봐, 내가. 음.
네, 하고. 오!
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?
이렇게 해서 쟁반 받쳐가지고 바로 나와야 되고, 아니면 이거 덜, 덜어서 나가도 되고. 음. 봐보세요. 문 닫아놨다가 바로 걷는데 빨리 되잖아요. 손님한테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이거 열어놓고서 빨리 익는다고 열지 말고 숯이 많이 가니까.
어. 어. 한두 번 해보시면 되니까. 야, 끝내주네. 깔끔하고 색깔도 얼마나 이쁩니까? 그리고 고기 자체도 윤기가 자주를 하잖아요.